형, 데드리프트는 5kg 원판 쓰는 거 아니야, 절대.
넷, 셋, 넷, 다섯, 셋.
대회 2주가 남은 시점입니다. 오늘은 등 운동하러 가고 있고요. 오늘의 파트너는 영어 강사. 오, 저 차 뭐냐?
오, 신기하다.
우와.
오.
뭐야? 신기하다.
신기하다.
포터 신형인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약간 그 자이언트 세트라고 하잖아. 그 세 종목을 하나로 묶어서
한꺼번에 묶어서 하는 거야.
그거로 갈 거야.
와.
오늘 또 아스포 신제품 바지가 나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한번 실사용 후기 한번 남겨보려고. 실제로 이걸 입고 운동해보고 불편한 게 있나.
오.
예뻐. 이 빨간색 라인이 되게 예쁜 것 같아.
뭐부터 할 거야?
그거 외회전. 죽어보자. 외회전이랑 턱걸이.
아, 같이 묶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준비.
오케이.
넷, 다섯, 여섯. 얘가 바짝 붙어 있어야 돼. 얘가 눌려 있어야 돼. 겨드랑이가 얘가 팍팍팍 조여져 있어야 돼. 둘, 더 세게 차. 고개 들고. 넷, 오케이. 턱걸이 10개. 오케이. 하나. 몸 들어가지 마. 팔만 구부려서 올라가. 넷, 넷, 다섯. 올라가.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올라가. 야, 턱걸이 진짜 안 는다. 진짜 안 늘어. 이동.
엉덩이도 낮춘 상태에서 스타트. 오케이. 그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둘, 셋. 무릎 살짝 폈다 들어가. 폈다 들어가라고. 그렇지. 그렇게 힘을 실어. 아, 하나 더 해.
아, 못하겠어. 일단.
유일하게 스트랩을 끼는 종목이 이제 데드리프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110?
110은 뭐야? 120으로 가.
오케이, 110.
형, 데드리프트는 5kg 원판 쓰는 거 아니야, 절대.
어.
10개. Touch and go, 이번엔.
어.
어디, 무릎 가까이 박아야 돼, 완전.
어.
정강이 뭐 아파도 어쩔 수 없어. 정신 차려.
<laughs>
집중해. 무리하지 말고. 그렇지. 엉덩이 낮춰야 돼. 야, 뽑았다. 오케이. 가. 하나, 둘, 셋. 바닥 보면서. 넷, 가. 오케이. 나이스.
아홉.
씨, 들었다, 씨.
오케이. <laughs>
와.
하나,
씨.
셋.
야, 140.
오케이, 도전.
아.
자, 준비되면 무릎 붙이고 엉덩이 내리고. 복근에 힘 들어간다. 많이 들어간다, 복근에. 배가 말리는 건 정상이야! 나, 오렌지 냄새나, 형한테. 귤 냄새나, 귤 냄새.
향긋하겠다.
많은 사람들이 데드리프트가, 등 운동할 때 데드리프트를 넣냐 안 넣냐가 궁금하실 텐데, 저는 오늘은 이제 강도를 내기 위한 용도고, 사실 등의 펌핑이나 등의 근비대를 올려주는 종목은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데드리프트는 이제 강도를 내기 위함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펌핑을 위한 용도는 아니다.
자극은 살짝, 살짝 덜해. 아무래도 이제 뭐 lat pulldown이나 이런 게 더 좋고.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뛰어가.
아.
15개. 나이스. 이렇게 20개, 20개.
하나, 둘, 셋. 와, 미쳤다. 넷, 다섯, 여섯, 일곱, 20. 하나, 둘, 셋, 넷.
아홉,
아, 씨. 하나, 고개 들어. 둘, 셋, 넷. 그렇지. 자, 그래서 앞으로 눌러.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조금 상부 쪽 타겟하기 위해서 의자 올려서 여기 이렇게 잡고.
어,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은 다 안 필게. 묶어서 lat pull이랑 incline row machine 묶어서 간다이.
오케이. 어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여섯, 일곱, 여덟,
상부 타겟이라서 좀 눕는 거야.
오케이.
이게 누워서 한다고 다 잘못된 건 아니에요.
하나, 하나, 둘.
누워서 상부 타겟.
팔꿈치를 앞으로 보내지 않나 봐요? 저 뒷힘 봐가지고 진짜.
뭐 한 거야? 아, 벌려야지 그럼. 형, 아니 그거 몰라서 물어본 거야 설마?
알겠어. 와, 복근 봐. 힘 줘봐. 식단하시나 봐요.
식단 안 하고 있는데요? 저는 강도로 빼는 스타일이에요. 강도로. 그러니까 식이로 빼는 사람이 있고 이 강도로 빼는 사람이 있어요.
어, 어,
근데 저는 이제 강도로 빼는 스타일이고 이 운동 강도와 식이가 합쳐지면 이제 그게 이제 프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laughs> 진짜.
아,
확실히 프로 되기는 어렵죠. 이 운동 강도와 퍼포먼스와 식이 조절까지 잘 돼야 돼.
음,
쉽지 않아. 그래서 상부 조금 타겟해보자. 상부.
아, 예, 셋, 넷, 다섯, 아홉, 열, 하나, 둘, 하나, 다섯, 여섯,
30개부터.
좋아하네요.
준비. 셋, 넷, 그렇지, 다섯. 오케이. 나이스. 다이어트 할 때는 일부러 이런 몸 전체를 쓰는 큰 운동들을 넣어서 하는 편이죠. 머신도 머신인데 이런 거 안 넣으면 안 힘들어, 하나도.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신다 그러면 조금 큰 운동들 위주로 뭐 데드리프트, 바벨 로우, 이렇게 standing T-bar row, 덤벨 로우, 뭐 이런 것들 좀 넣어서 하면 효과가 확실히 있을 겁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30.
셋, 그렇지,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자, 가. 아니, 숙이라니까 조금. 오케이, 거기서 하나, 둘, 셋, 무릎, 넷. 아이고야, 아이고야.
목소리 하지 마.
싫은데?
진짜 목소리 하지 마.
싫어.
아, 진짜 정말 킹받아. 아, 개약올라, 진짜 정말.
잘해, 그럼, 형이. 어? 아, 형이 그럼 잘해, 그럼. 내 목소리 안 낼게.
아니, 누구는 뭐 잘 안 하고 싶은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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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